안녕하십니까, 풀꾼입니다. 예, 막 한참을 돌아다녔더니 땀이 나네요. 땀이 나고 수건도 안 갖고 와가지고 머리까지 다 젖은 것 같습니다. 아, 산 속이라서 좀 이렇게 나무 그루터기가 있어 앉았는데 여기는 시원합니다. 아까 가서 개두릅 따고 시간이 이러니까 여기 옆산으로 이동을 해서 여기 들어왔는데, 여기 또 엄나무가 좀 많네요. 산에 엄나무도 많고 두릅도 몇 개 따고 취나물도 좀 했습니다. 예, 하늘이 해는 안 뜨고 흐린데 비가 올지 어쩔지 날씨는 안 받네요. 비가 오면 빨리 후퇴해야겠죠. 산에서. 예, 비까지 맞고 하면 참 짐도 무거워지고 다니기가 힘듭니다. 예, 그러면 이제 산나물 좀 볼까요? 예, 아까 이 산에 와서 좀 땄는데, 이것도 개두릅이죠. 예, 엄나무 순인데 좀 연한 것만 땄습니다. 예, 이렇게 연한 거 장아찌도 좀 담고 그렇게 하려고 좀 보이는 대로 좀 연한 거는 따고 있습니다. 예, 주변에 또 드실 분 있으면 좀 나눠드리고 하겠습니다. 두릅도 좀 따고요. 취나물도 뭐 한번 먹을 거 정도 따고. <laughs> 그래서 가방이 좀 묵직합니다 지금은. 이렇게 산에 있으니까 그래도 근심 걱정도 없고 그냥 보이는 거 들리는 대로 제가 느끼는 대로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다니니까 운동도 되는 것 같고 힐링 되는 것 같습니다. 살면서 참 그렇죠. 사람이 뭐 사회생활 하다 보고 또 여러 가지 가정사 또 가족 간에 뭐 갈등도 있고 사회생활의 갈등도 많이 있는데 누구나 다 이렇게 스트레스는 이렇게 풀고 살아야죠. 스트레스가 쌓이면 병이 되니까요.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산에 다니는 걸로 스트레스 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뭐 또 시간이 지나서 다른 취미가 생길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이렇게 산에 오면 그래도 땀도 흘리고 운동도 되고 뭐가 있나 그런 호기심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해가서 이렇게 같이 나누어 먹고 또 그 맛을 볼 때 참 행복한 마음이 많이 듭니다.
여러분들도 뭐 나이를 떠나서 자연을 사랑하고 그리고 또 자연에 오시고 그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은 공기도 좋고 산에 들어오면 상당히 좋습니다. 마음도 푸근해지고. 예, 처음에는 뭐 혼자 다니기가 좀 무리가 되겠죠. 그러니까 처음에 초보분들은 그래도 좀 산에 다니신 분들이 주변에 있으면 같이 좀 동행해 가지고 따라다니면서 이렇게 나무 약재나 뭐 여러 가지 산나물들 그리고 버섯들 그런 것들 배우시고, 예, 그렇게 하다 보면 재밌습니다. 예, 그리고 그렇게 재미 들리면, 예, 귀촌도 하게 되고 귀농도 하게 되고, 또 전원주택 가서 이렇게 사시는 연세 들어가지고, 예, 살기도 하고, 예, 다들 그렇게 인생을 살다가 뭐 한 인생이 왔다가 가는, 예, 그런 거 아닐까 싶습니다. 어차피 사람은 죽으면 자연으로 돌아가니까요. 뭐 화장을 하든지 납골당에 있든지 뿌리든지, 예, 세월이 가면 다 자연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능선입니다. 산이 그렇게 높진 않은데, 예, 능선으로 이제 쭉 가서 제 차까지 이렇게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. 아무튼 기분이 좋네요. 산에 있으니까. 예, 산에 있는 자체만으로도, 예, 기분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